달력 캘린더는 라틴어 calendarium에서 유래되었습니다. 1년에는 12달이 있고 각 달마다 영어로 정해진 이름이 있는데 현재까지도 그 유래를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1월 January, 라틴어로는 야누아리우스로 문을 뜻하는 라틴어 ianua에서 유래되었습니다. 하늘의 문지기로 한 해를 여는 신이며 문의 신인 야누스에서 따왔습니다. 야누스는 문, 처음과 끝, 시작과 변화를 상징하는 신입니다. 이러한 야누스 신을 모시기 위해 고대 로마에서는 제전을 개최하였습니다. 이 제전을 라틴어로는 january라고 하였고 제전이 열리는 달을 제누아리우스라고 불렀으며 이후 영어 January가 되었습니다. 2월 February. 고대 로마에서는 루페르쿠스를 모시는 제전이 있었습니다. 루페르쿠스는 풍요의 신이며 결실의 신, 그리고 목양의 신입니다. 겨울철 황폐해진 숲과 숲의 동물들이 무사하길 바라고 다음 해의 풍요를 기원하며 루페르쿠스 제전을 개최하였는데요. 제전에서는 fabila라는 부정을 방지하는 정화의식을 개최하였으며 2월을 부정방지의 달이라 하여 페브루아리우스라고 불렀습니다. 3월 march, 라틴어 마르티우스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마르티우스는 전쟁의 신인 마스에서 기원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참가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평소에 농민이었습니다. 때문에 마스는 이들을 지켜주는 농부의 신이기도 했습니다. 3월은 농업을 시작하는 달이며 한 해의 시작인 정월인데요. 고대 로마에서는 겨울은 없는 달로 생각하여 1월과 2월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3월은 본래 첫 번째 달이었으나 기원전 713년경 고대 로마의 2대 왕 누마 폼필리우스의 역법 개혁으로 1월과 2월을 추가하여 3월은 세 번째 달이 되었습니다. 4월 April. April의 근원인 라틴어 아프릴리스의 어원에 대해서는 정확한 설이 없으며 여러 가지로 주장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설은 4월이 초목의 눈이 싹트는 달이므로 라틴어 aperire, 열리다에서 유래되었다는 설. 두 번째는 로마 달력에서 1년 중 두 번째 달이었기 때문에 나중 또는 두 번째를 나타내는 라틴어 apiero에서 유래되었다는 설. 봄은 사랑의 계절이므로 미의 여신이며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의 머리글자 아프로에서 이 달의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설 등이 있습니다.
5월 may. 5월의 영어 이름은 헤르메스의 어머니인 마이아라는 여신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여신은 성장과 번식의 어머니이며 봄의 여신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5월이 봄의 대표 계절이므로 봄의 여신인 마이아에서 유래된 것으로 봅니다. 혹은 노인을 뜻하는 라틴어 maiores에서 유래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6월 june. 로마 신화 속 결혼의 여신 주노로부터 기원하였으며 주노는 그리스 신화의 헤라와 같은 인물입니다. 보통 6월에 결혼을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을 주관하는 여신 주노에서 유래된 것으로 봅니다. 혹은 5월과 마찬가지로 젊은이를 뜻하는 라틴어 iuniorum에서 유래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7월 july. 고대 라틴어인 율리우스가 그 기원입니다. 원래 7월은 다섯 번째라는 뜻의 라틴어 Quintilis 였습니다. 로마의 정치가였던 줄리우스 시저가 이 달에 태어났고 그가 암살된 후에 그를 기념하기 위하여 그의 이름 줄리우스를 따서 July를 7월로 정했습니다. 8월 August. 로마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 카이사르의 아우구스투스가 그 기원입니다. 본래 여섯 번째 달이라는 뜻의 라틴어 Sextilis가 8월이었지만 폐지되고 August가 되었습니다. 9월 September. 라틴어로 일곱 번째를 뜻하는 septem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기원전 713년경 로마의 역법개혁으로 기존의 일곱 번째 달 September는 9월이 되었습니다. 10월 October. 라틴어로 여덟 번째를 뜻하는 octo에서 유래되었으며 9월과 마찬가지로 역법개혁으로 인해 2개월이 밀리게 되었습니다. 11월 November. 아홉 번째를 뜻하는 라틴어 novum에서 유래되었습니다. 12월 December. 열 번째를 뜻하는 라틴어 decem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월별 명칭의 유래를 알아보았는데요. 실제 역사 속에서 오늘날 우리가 기원했을 것으로 추정하는 단어들과 전혀 다른 의미를 지니고 있는 이름도 있을 것 같습니다.